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하현재입니다. 음, 오늘 저기 뭐 국민의힘 최고위원회 발, 발언이 있었죠. 어, 일단 뭐 한 대표님 말씀하신 건 뭐 간단하게 뭐 요약을 하면 여야 의정 협의체가 이제 출발한 거고, 이제 근데 민주당은 왜, 왜 안 올까? 이제 실제로 이제 지금 민주당은 지금 하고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 음, 무력 시위, 판사 겁박 무력 시위라고 칭하고 있습니다. 뭐 그 부분에 전적으로 동감을 하고 있고요. 뭐 경찰 공무수행에 저 강력한 대응해달라 뭐 이런 요청을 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틀린 말이 있나요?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민주당은 이게, 이게 내로남불이네요. 뭐 실제로 지금 제가 영상을 뭐 요, 요 정도 내용은 여러분들도 다른 데 보시면 다 아실 내용이고, 제가 이제 뭐 요 오늘 어제 갑자기 영상에서 여러, 여러분들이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댓글 다느라고 이제 이 시간이 되어버렸어요. 뭐 거기서 이제 좀 이제 한동훈 대표님에 대한 이제 지지와 응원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해줌에 저 또한 너무 엄청 기쁘고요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한 뭐 한 분이 이제 해, 해 쓰신 이제 댓글이 좀 아직 남아가지고 어, 좀 기억에 남아가지고 뭐 예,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제 뭐 그 지금 이제 한 대표님을 이제 거기까지 올려준 사람이 있는데 왜 배신하냐, 배신 프레임에 대해서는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해요. 배신으로 얘기를 하자면 저 또한 큰 배신자죠. 음, 실제로 이제 삼, 지난 삼월에는 이제 제 채널은 혁신당 지지 채널이다. 그리고 뭐 혁신당과 함께 가는 채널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, 근데 이제 저는 그 이후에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서 혁신당에 하고 있는 거 한 뭐 행, 행동들이 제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음, 일단은 뭐 조금 이제 지지를 철회를 하긴 했죠. 그러고 그리고 뭐 실제로 이제 저는 혁신당 최고위원에 대해 한번 이제 뭐죠, 후보자 신청도 했었습니다. 근데 그 선거 기간 동안에 민주당 지지한다고 이제 탈당했던 걸 뭐 재입당을 안 시켜줘가지고 그래서 법대로 한 건데, 근데 그 얘네들도 웃긴 게 실제로 이제 제가 탈당할 때는 일 년 동안 재입당이 안 된다는 공지가 없었어요. 그리고 그 공지가 나오기 이전에 저는 재입당을 신청을 했었었는데, 이게 씨 저기 재입당이 안 됐다고 이제 최고위원 후보자 등록을 못 한다고 했으면 실제로 이제 공탁금 이천만 원까지 송금한 것도 이제 커뮤니티 뒤져보시면 나올 거예요. 그러고 나서 하여튼 뭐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그냥 주구가 그렇다니까. 그래서 저기 뭐 뭐 하여튼 뭐 얘기하면은 길어지니까 하고 하여튼 뭐 좀 뒤통수 좀 맞았죠.
하여튼 뭐 그러, 그래서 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현 정부에 대한 불만 때문에 민주당에 들어갔었었고, 민주당에 가서 뭐 저기 뭐 당원까지 가입하고 뭐, 뭐 돈도 한 달에 천 원인가 냈죠. 그러다가 이제 하는 게 보니까 진짜로 뭐 이제 한동훈 대표님이 말하는 것처럼 그 저 저기 그러고 맨날 날라오는 게 그거래요. 그 뭐 저기 뭐 저거 뭐 유죄 판결 뭐 탄원서 뭐 내라 그러고. 아니 그냥 그 지금 저는 저기 뭐야 사법부의 그 재판부에 대해서는 아주 뭐 아직은 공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고요. 뭐 검찰 쪽은 조금 이렇게 음 좀 편향적인 게 없잖아 있긴 하지만 뭐 검찰은 원래 그랬잖아요. 범-, 범죄 사실이 있으면 그건 어떻게든 그걸 이제 뭐 해야 되는 거고, 재판부에 대해서는 아직 뭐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뭐 탄원서를 왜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, 그래서 뭐 그런 집회나 이런 데는 안 나갔죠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그렇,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쩌다가 이제 한동훈 대표님을 이제 만, 알게 됐고, 그리고 하물며 이제 저 <clears throat> 예전 제 영상들 찾아보면 한동훈 대표님 까-, 좀 까는 영상들도 많았어요. 물론 이제 그때는 이게 그러다가 이제 지금 막 지지 영상 올리고 있으면서 뭐 있으면 저도 그럼 배신자라고 하면 아주 큰 배신자죠. 근데 이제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인다고. 제가 뭐 진짜 정치에 관심 가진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아는 게 뭐 보이는 것밖에 그게밖에 없어가지고, 근데 그때는 아예 이제 한동훈 대표님을 제대로 볼라 그러지도 않았고, 그리고 솔직히 그때 한동훈 대표님도 좀 이렇게 그랬잖아요. 그, 그때는 뭐 저, 한동훈 대표님도 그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뭐 근데 요즘은 이제 그 지, 실제로 그 진실함과 뭐 진솔한 모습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그 실제로 이제 아까 다시 얘기로 돌아가서 그 자리에 올려놓은 사람은 누군가입니다. 뭐 지금 뭐, 뭐 제가 알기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올려놨죠. 근데 이제 그 자리에 갔다고 해서 아, 날, 날 이 자리에 뽑아줬으니까 난 그 사람만 오늘 봐야 돼. 가 이때까지 보통 정치인들이었습니다. 실제, 실제로 이제 대구에서도 보면 뭐 정치인들, 뭐 대구에서 실제 시정 활동하고 있는 건 시장과 시의원, 구의원들이죠. 그, 그 사람들은 누굴 봅니까? 국민을 안 봅니다. 시민들을 안 봅니다. 어, 다음에 또 시의원이나 구의원을 하기 위해선 위를 봐야죠. 정당을 봐야 되고, 그리고 다음에 공천을 받기 위해서만 이제 윗사람들한테 그렇게 하죠.
이것도 좀 바뀌지 않을까 생각되긴 하는데, 하여튼 그러고 이제 국민들은 무시를 하죠. 근데 이제 한동훈 대표님도 그러면 일, 일반적인 이제 정치인의 프레임이라면 어, 한동훈 대표님은 그 자리까지 올려놨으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만 봐야 되는데 그, 그 자리에 딱 가서 보니까 그 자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, 어, 당원들과 국민들을 위해 해야 되는 그 본질을 아시고 그 이제 실제로 국민들을 보게 됐죠. 그 모습을 보고 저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지지를 하고 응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 그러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? 근데 참 이제 충성이라는 건 참 쉽습니다. 위에서 하라면 하라, 하라는 대로만 하고, 위에 나 실제로 사람은 위를 보는 게 더 편합니다. 어, 아닌가? 목이 아픈데. 하여튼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거가 쉬워요. 그 모든 책임은 저 사람한테 돌리면 되는 거고. 하지만은 이제 그 자리가 실제로, 실제로 이제 어떤 회사에 가서, 제가 회사 다닐 때도 뭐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계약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제 계약을 재계약을 하거나 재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그 윗사람만 이렇게 잘 하면 됩니다. 근데 전 그게 싫었고, 실질적으로 이제 일을 하는 건 제 밑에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 이제 좀 이상한 지시가 내려오면 그 뭐 할 말 했죠. 아이, 그건 아니지 않냐고. 그러면 이때까지 했던 거 다 봐야 되고 잘못된 거다라고 하고 이제 밑에 직원들의 입장을 좀 대변을 했었죠. 음, 그랬더니 재계약이 잘 안 되고 결국은 나이 오십 안 돼서 이제 회사에서 어, 한국 나이로 오십, 윤석열 나이로 음, 마흔아홉에 이제 재계약이 안 되고 뭐 쫓겨났죠. 그, 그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제가 이제 그 에휴, 윤석열 대통령한테 딱 하나 이제 뭐 좀 마음에 들었던 게 그 만 나이를 공식화함으로 인해서 어 이제 오십이 안 되고 이제 사십구 세로 이제 만 나이로 해, 해줘가지고 좋은 줄 알았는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아홉 수를 이 년째 겪게 해가지고 지금 아주 싫어졌어요. 좋은 점이 이제 하나도 없어요. 음, 하여튼 뭐 얘기가 좀 헛나갔습니다. 하여튼 그렇게 이제 그 자리에 올라가서 진짜로 국민들과 민심을 헤아리려고 하는 거, 뭐 이때까지 정치인들 중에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었을까요? 그렇게 이제 어려운 판, 결정을 하고 그, 그 자리에 진짜 정치인이 해야 될 모습을 하고 있기에 많은 분들이 지, 지지자도 늘어나게 되는 거고, 뭐 이런 이 트렌드라면 더 많은 분들이 꼭히 막 그 극우들의 지지가 아닌 진짜 모든 사람들의 예, 대, 대중의 인기를 얻는 당대표가 될 것이다. 당대표가, 당대표가 인기를 얻으면 그 당도 인기를 얻게 되는 거죠. 음. 하여튼 뭐 거기에 대한 이제 쇄신, 뭐 변화에 대해서는 본인 입으로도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변화를 하고 있죠. 아마 이제 좀 정리해야 될 게 좀 많죠. 그 기존의 이미지를 좀 탈피를 해야 되는, 되는 거고, 그래서 제가 뭐 이전 영상에서 한번 칼춤 한번 추시죠라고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, 그 결정도 그거 저도 이제 그냥 일개 유튜버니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지. 근데 그거 하면 좀 뭐 더 멋있어질 것 같은데요. 음. 기존에 뭐 국민의힘을 싫어하던 사람, 그러니까 안 좋, 안 좋아, 안 좋은 이미지가 많잖아요. 뭐, 저, 그리고 정의 그거를 하기 싫으면 뭐 당대표, 그게 저는 이제 그냥 거기 안에서 당대표로서, 당대표는 당대표잖아요. 당, 당에서 짱이잖아요. 그 윤석열 대통령은 당원 일 호일 뿐이고, 당원 일 호일 뿐이고, 뭐 당으로만 보면 짱. 음, 뭐 그러면 저기 그 의지를 따라서 그걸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뭐 내가, 내가 그냥 당원이라면, 음, 중이, 저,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지만, 이제 지금은 이제 절, 절의 짱이잖아요. 그러면 절을 바꾸면 되죠. 음, 주지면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? 음, 좀 그래서 충분히 변화할, 음, 기미가 보인다. 그러면 이제 딱 뭐 꼭 좌우를 떠나서 이제 뭐 저 국민 대통합을 이룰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음, 이게 요즘 그, 그 제가 보통은 이전까지는 영상을 제작하는 게 한 두세 시간을 쓰고 뭐 그랬었는데, 뭐 이제는 좀 바뀌어가지고 이게 댓글 달아드리느라고 한 두, 한 두세 시간을 거의 했고, 제가 이제 좀 오늘 좀 외부 업무가 좀 있어가지고 영상을 자주 업로드 해야 되는데, 죄송하게도 오늘은 아무래도, 음, 일 끝나고 와서 저녁에는 뭐 할지 모르겠는데, 음, 오늘 영상은 요거 하나일지도 몰라요. 하나일지도 모르지만 그것도 상황 봐야죠. 하여튼 뭐 그 하여튼 한동훈 대표님을 지지하면서 여러 좋은 분들을 만나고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이때까지 자기들만 재밌고 행복한 걸 아셨나 봅니다. 하여튼 그러고 제가 이제 보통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제 시야가 이제 좀 그 딴 데 보는 것 같은 거는 양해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, 그 실제로 이제 제 카메라는 여기 상단부에 있습니다. 왜냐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 눈을 깔고 있는 것도 있고요. 이거 내리려면 뭐 어떻게 내리겠는데 이게 나름 제 마음의 표현입니다. 그래도 간혹 한 번씩 이렇게 눈은 마주쳐 드리고 있습니다. 맨날 이게 뚫어져라 이래 보면 좀 부담스럽잖아요. 하여튼 뭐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임에 너무 감사드리고, 딴 얘기하다 보면 뭔지 감정이 울컥해가지고 울지도 몰라요. 하여튼 뭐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감사드리고요. 또 감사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음, 감사한 만큼 우쨘다고요. 음, 사랑하고요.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.